바레인에 있는 이명박 전 대통령은 지금 어떤 심경일까요? 정말 검찰 포토라인에 서게 될까요? 이분의 입장이 매우 궁금해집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의 참모였다가 오히려 사찰을 받았던 분인데요. 정두언 전 의원 연결해 보겠습니다. 정두언 전 의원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가톨릭 평화방송에 무려 육 년 만에 나오셨습니다.
네, 그랬어요.
네, 청취자들에게 인사 한 말씀 해주실까요?
네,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입니다.
네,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, 요즘 의원님 많이 하시는 말씀대로 정말 종친 겁니까?
네. 아니, 뭐, 적폐청산이란 말은 사실 말 자체가 거부할 수 없는 말이긴 하지만, 또 지금 그 일들이 또 정치보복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.
네네.
그래가지고 지금 코너에 몰려 있죠.
네. 네.
그러니까 이제 목표가 결국 엠비를 포토라인에 세우는 것이 최종 목표인 것처럼 느껴지거든요.
네.
결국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.
아, 그럼 이 전 대통령이 검찰 포토라인에 언제쯤 서게 될 거라고 보시나요?
근데 지금 아직은 뭐가 약해요.
아, 그렇게 보세요.
아직 뭐 딱 떨어진 게 안 나와요. 그리고 무슨 군 기무사 뭐 댓글 사건 때문에 김관진 장관 구속됐지만 구속영장에도 엠비 관련은 빠졌거든요.
어, 네네.
그러니까 아직 뭐가 이제 딱 이렇게 걸린 게 아직 안 나오는 거죠.
네. 네. 아직은 조금 더 혐의랑 이런 증거가 더 구체화돼야 된다고 보시는 거죠?
근데 쉽지는 않아 보여요. 왜냐하면 그분은 워낙 또 조심스럽고 또 치밀한 분이라서 그렇게 쉽게 이렇게 뭐 이렇게 엉성하게 일을 하지 않거든요.
아, 네. 아, 검찰 수사가 관건이겠네요.
아니, 그 검찰 수사라는 게 뭐 죄가 있으면 이제 그걸 처벌하는 건데 뭐 그냥 그걸 다 뒤져가지고 이렇게 뭐 하는 것도 좀 이상해요. 표적 수사같이럼 보이고.
음. 근데 또 잘못이 있으면 처벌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글쎄요. 그런데 그런 식으로 하면은 전직 대통령 중에서도 살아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명박 대통령을 뭐 옹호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런 일들은 무슨 정권 때마다 벌어졌던 일이거든요.
아, 네.
그러니까 이런 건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그 이전 대통령의 출국 직전에 감정풀이 정치보복 언급했는데, 그러면 정 전 의원님도 일리가 있다고 보시는 거군요.
네. 그런 측면이 있죠. 지금 그러니까 이제 이명박 대통령 재임 중에 노무현 대통령이 수사 갔다가 이제 사실 돌아가셨잖아요.
음, 네네.
그러니까 이제 다 감정이 있을 수밖에 없죠. 근데
음,
감정으로 국정을 운영한다는 거는 사실 뭐 그것도 옳지는 않은 거죠.
네. 그 이전 대통령의 발언으로 보면 일단 군과 국정원의 정치 개입 의혹을 전면 부인한 걸로 봐야 되나요? 어떻게 보세요?
일단 부인하겠죠. 그리고 정치 개입을 했는지 이제 그거는 나도 모르죠.
네.
그렇지만은 뭐 나 했다 그러겠어요. 했어도 안 했다 그러겠죠.
음,
근데 그 밝혀내기가 쉽지 않아 보인다 이거죠.
네. 그 이전 대통령이 불법까지 저질러가면서 박근혜 대통령 당선을 도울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. 이건 어떻게 보셨습니까?
제가 알기로도 박근혜 대통령을 좋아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늘 저 사람은 대통령이 돼서도 안 되고 될 수도 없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, 음, 그래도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되는 것보다 박근혜 대통령이 되는 게 낫겠죠.
네.
사후를 생각하면.
보수 정권이.
결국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도울 수는 있는데, 예를 들면 원세훈 원장 같은 경우는 그 자기가 이제 또 보시, 자기 보신을 위해서 또 그렇게 했던 측면도 있는 것 같고요.
네.
왜냐하면 다음 정부에서도 뭐 좀 자기도 뭐 좀 해보든지 살아남든지 이제 하려고 그래서 무리했던 게 있고, 그런데 일단 김관진 장관 얘기도 기무사 인원을 늘리고 사람을 뭐 우리 사람을 뽑아라 이 말 갖고 구속시키고 뭐 그러기에는 좀 엉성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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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약하죠.
음, 아직은 뭐 더 증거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구속까지는 힘들다고 보시는 거네요.
네.
네. 그 이전 대통령은 자신이 박근혜 정권 블랙리스트 희생자라는 주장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박근혜 정권 당시에 모 가수가 청계천 아리랑을 부르려고 했더니 청계천이라는 단어를 빼고 노래하라는 지시를 받았다. 결국 자신도 피해자라는 주장입니다. 이건 어떻게 보세요?
뭐 무슨 얘기죠, 그런 얘기. 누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? 너무나 치, 치졸한 얘기 같은데요.
뭐, 네, 언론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
네.
<laughs>
그런 얘기는 뭐 그냥 일고의 가치도 없는 얘기고요.
네. 그렇게 보시는군요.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이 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해외 비밀 계좌 의혹을 제기했는데 혹시 이 부분은 들으신 내용이 있나요?
그것도 뭐 주진우 기자가 이제 자기가 뭐 눈으로 봤다고 그러고 다니니까.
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네.
예, 근데 이제 그것도 좀 이상한 게, 그렇다면 이, 저 이명박 대통령 측에서 저 사람 엉뚱한 소리 하고 다닌다고 그러고 이제 뭘 걸든지 해야 되는데 또 가만히 있어요.
대응이 없었어요.
예, 그것도 좀 이상해요.
그러면 뭔가 좀 혐의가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걸까요?
그런데 이제 대통령 재임 중에 이명박 대통령 경우 이제 다스에서 그, 그 김병준한테 돈을 받아냈거든요.
네. 네네.
피해자들 많은데 그 사람들은 하나도 못 받아내는데 다스만 유독 백사십억이라는 돈을 받아내는데, 제가 그 당시에도 그렇게 느꼈어요.
그랬습니다.
아, 이건 너무 정말 이 정권에서 벌어진 일 중에 가장 치졸한 일이 될 것이다. 뭐, 그건 뭐 그걸 꼭 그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그걸 그렇게 받아내야 되는 건지.
음,
그래서 그런저런 일 때문에 엠비 대통령은 국민들로부터 이렇게 호감을 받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거들어주는 사람이 없잖아요.
아, 근데 이, 예.
그런 면이 좀 안타깝죠.
근데 이명박 전 대통령 출국 직전에 옛날 청와대 참모들하고 뭐 다, 장시간, 다섯 시간에 걸쳐서 대책회의 했다고 하는데, 이거 지금 같이 거들어주고 계신 거 아닌가요?
아니, 그 몇 사람이야 뭐 하겠죠. 근데 예를 들어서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는 무슨 뭐 태극기 집회도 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국민 중에서 뭐 이, 엠비를 이렇게 뭐 옹호하고 뭐 이거는 뭐 보복이다 그러고 나서고 있는 그런 세력이 없잖아요.
네. 아, 엠비를 위해서.
참모들 몇 명이 모여가지고 그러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사실은 이명박 대통령은 지금 아무 힘이 없는 겁니다. 무슨 힘이 있겠어요.
음. 그럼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지금 이 적폐청산 수사에 뾰족한 대응책이 없다고 지금 보시는 거군요.
아니, 대응책은 본인이 없죠. 힘이 없으니까 없는데 또 이 정부나 검찰 측에서도 그렇게 또 딱 떨어진 게 없어요.
네. 음, 참 서로 애매한 상황이네요, 그러면.
아, 그리고 애매한 상황이면 관두면 되지 뭐 그것도 그렇게 해야 돼요. <laughs> 참나.
어, 그 이명박 전 대통령과 함께 바레인으로 출국한 지금 이동관 전 청와대 홍보수석, 검찰이 뭐 방송 제작, 인사 문제에 개입한 단서를 잡고 곧 소환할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이동관 전 수석 혐의는 어떻게 보세요?
그것도 제가 구체적인 걸 모르죠. 근데 뭐 어느 정부 때나 다 방송에 개입했어요. 그러니까 뭐 개연성은 있죠.
음,
그건 뭐 소위 우파 진영이나 좌파 진영이나 모든 정권 때마다 다 그렇게 했고, 모든 정권 때마다 또 사장을 몰아내고 다 그랬어요.
네.
늘 보던 장면이에요.
음, 네.
이동관이라고 뭐 안 그랬겠어요.
뭐 특별하다고 보진 않으시는 거군요.
예.
그 이전 대통령 지금은 뭐 국군 사이버사령부의 댓글 공작 관련 의혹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만 뭐 사대강 자원외교 방산비리 사자방 의혹까지 검찰 수사가 더 확대돼야 된다고 보시나요? 어떻게 보세요?
사자방은 박근혜 정부 때 무지 뒤졌어요. 박근혜 정부가 이명박에 대한 보복을 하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.
했었죠.
그러니까 또 뒤져봐야 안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지금 정권에 있는 사람들은 좀 뭘 착각을 하고 있어요.
음,
뭐 대단한 게 있는 걸로 아는데 사실 뭐 대단한 거 없어요.
어.
제가 알기로는.
근데 해외 비밀 계좌 의혹 이 부분은 자원외교하고도 연결될 수 있는 부분 아닌가요?
그래서 저 그거는 저 뭐 주진우 기자가 뭐 아니 뭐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도 아무 얘기가 없는 거 보면 그건 좀 수상하긴 하죠.
네. 음, 조금 더 수사가 진행돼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이 부분은.
아니 그거는 지금 수사가 진행되는지 모르겠어요.
음, 네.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자유한국당을 떠났던 이 친이계 전현직 의원들한테 복당을 지시했다는 말이 들립니다. 이게 실제 그랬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나요?
친이계가 어디 있나요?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이 그런다고 누가 말을 듣나요? 그 사람이 무슨 힘이 있다고. 그, 그런 것도 다 오해예요. 지금 이명박 대통령이 이래란다고 이러고 저런다고 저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.
음. 근데 뭐 이 전 대통령을 만났다는 현직 의원분들 실명이 막 거론되고 있습니다, 지금.
근데 뭐 만나긴 만나겠죠. 근데 이명박 대통령이 도움이 되나요? 이명박 대통령이 지금? 도움도 안 되는 사람 말을 듣겠어요?
음,
그런 게 다 뭐 괜히 쓸데없는 오해예요.
음, 별로 소용이 없을 거라고 보시는군요. 이 전 대통령의 발언이.
아니 지금 뭐 국민들이 그렇게 호감이 없잖아요.
음,
사실 은근히 뭐 좀 무슨 꼴을 당하는 꼴을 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굉장히 좀 외로운 거죠.
네. 네. 그 자유한국당 정치보복특위가 구성돼 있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을 향한 적폐청산의 칼날을 좀 막아줄 수 있을까요?
막긴 뭘 막아요. <laughs> 이 칼날은 다 정권 쥐고 있는데 그냥 근데 또 거기서도 그렇게 뭐 열심히 뭐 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요.
<gasps> 이것도 음,
뭐 내용을 알아야지 열심히 하죠.
이명박 전 대통령의 호위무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. 아,
또 그런 그런 면에서 좀 문제가 있죠.
음, 그 적폐청산 일 차 조사를 마무리한 국정원 개혁위원회가 정치인 불법 사찰을 조사 대상으로 삼을지 지금 검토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사찰 대상이 되셨던 분이잖아요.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글쎄 제 문제이기도 하지만은 그 부분을 지금 검토하고 있는 얘기가 아직 딱 떨어진 게 없다는 얘기예요.
네. 네.
근데 그 부분은 정말 문제가 많았죠. 과거에 검찰 아니 검찰 수사를 부실하게 했거든요.
그때 고생하셨잖아요.
그러니까 무슨 뭐 청와대 행정관을 호텔에 불러다가 조사하고 끝내고 컴퓨터를 다 파, 파손시키고 없애버렸잖아요.
음. 네.
그리고 무슨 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에서 이제 그런 일을 뭐 했다고 그러면서 그걸 지휘하는 또 청와대 노동비서관이 지휘를 하고 노동비서관은 청와대에서 난동을 부리는데도 대통령이 뭐 주의 한번 주고 끝내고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는데 그때 수사를 검찰이 흐지부지 했거든요.
네. 음. 네. 네.
그러니까 그 검찰을 조사를 해야죠. 그 검찰을.
아, 그러니까 국정원 개혁위원회가 이것도 조사를 하고 불법 사찰도 조사하고 검찰도 조사하고 둘 다 조사해야 된다.
아니 그 부실 수사를 조사하면 뭐 나오겠죠.
음, 그렇게 보시는군요. 화제를 좀 바꿔서요. 어제 바른정당 유승민 대표가 선출됐습니다. 예상됐던 일이긴 한데 어떻게 보셨어요?
뭐 초라한 승리죠. 뭐 그게 별로 뉴스가 됩니까?
근데 뭐 어제 유승민 대표 수락연설에서 아주 비장하게 얘기를 했습니다. 춥고 배고픈 겨울이 시작됐는데 한마음으로 뭉치면 된다.
뭐 예.
지금 유승민 대표에게 어떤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보세요?
아 리더십이 있으면 이런 일이 벌어졌겠어요. <laughs> 리더십이 없으니까 벌어졌죠. <laughs> 그러니까 혼자 그냥 그렇게 울부짖고 있는 거죠. 뭐 이미 종친, 종친 거죠.
그렇게 보시는군요.
뭐 뭐가 뭐가 되겠어요.
아, 유승민 대표도 종쳤다.
아니 그건 뭐 당연한 얘기죠. 지금 다 떠나고 뭐 또 떠날 사람들이 지금 뭐 가도 못하고 있는 심, 실정인데 뭐.
음, 일단 뭐 유승민 대표 입장에선 추가 탈당을 막는 게 급선무인데 중도 보수 대통합 카드를 꺼냈습니다. 이거 가능하다고 보시나요?
아니, 그러니까 다 망한 집에서 뭐 그렇게 얘기해봐야 무슨 메아리가 있겠어요. 그러니까 뭐 그냥 저 부질없는 메아리죠.
어. 그래도 국민의당하고의 연대나 통합 이 부분은 가능하지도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 국민의당도 지금 흔들흔들 하잖아요. 그러니까 호남 의원들이 이제 결국 민주당으로 많이 갈 것 같고, 그 남은 사람하고 또 저 바른당 남은 사람하고 또 뭐 합친다고 이제 그럴 겁니다.
음, 네.
정기국회 끝나면.
어, 그렇게 보시는군요.
네.
그러면 앞으로 자유한국당하고 바른정당 보수 적통성 대결은 어떻게 전망하세요?
아니 무슨 이미 다 끝난 얘기죠. 무슨 바른당이 무슨 보수 적통성을 얘기해요. 그리고 또 자유한국당도 보수 적통성이라고 얘기하기도 힘들어요. 거기 뭐 그야말로 극우 세력들이 드글드글 하잖아요.
음,
친박을 비롯해서. 그러니까 옛날 그냥 도로 새누리당이 돼버렸는데 뭐 보수 지금 삼십칠 퍼센트가 무응답 팅이거든요.
그럼, 네.
여론조사라면. 그러니까 과거에 보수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자유한국당에도 별로 눈길을 안 돌리는 거죠.
네네.
보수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.
네.
이상한, 예.
근데 정, 예. 정 전 의원 예전부터 그 보수 혁신 강조하고 책도 내셨었잖아요.
네.
지금 이런 상황 그럼 어떻게 보십니까?
뭐 지금 보수는 당분간 별로 이제 오랫동안 정말 저 힘을 못 쓸 겁니다. 그러니까 정부 여당만 살판났죠. 정부 여당의 가장 큰 원군이 친박 세력이죠.
어,
친박이 있는 한 보수, 지금 보수 쪽은 뭐 힘을 못 쓸 테고요.
네.
이제 결국 한 세대가 지나서 지금 있는 사람들 다 물러나고 이제 그래야지 다시 뭐 일었을지 말든지 할 겁니다.
네. 음, 지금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국민의당이 내홍을 겪고 있어서 다시 양당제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도 나옵니다. 정계 개편은 그러면 양당제로 갈 수도 있다고 보시나요?
그러니까요, 저기 대통령제하고 다당제는 궁합이 안 맞고 또 소선구제하고 다당제하고도 궁합이 안 맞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.
음,
그러니까 결국 양당제로 다시 회귀를 하죠.
네.
선거에 가까우면서.
그렇게 보고 계시는군요.
네.
끝으로 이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 선거에 출마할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? 어제 민병두 의원이 저희 방송에서 홍준표 대표와 리턴 매치하고 싶다고 했는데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나요?
홍준표 대표가 자기가 안 한다 그랬는데, 그리고 서울시장 나가면 되겠어요, 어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야, 되지도 않을 거니까 안 나온다고 그렇게 그랬겠죠.
근데 또 자유한국당에 마땅한 후보가 없다는 말도 들립니다.
음, 누가 나가도 되겠어요, 지금 자유한국당에서.
아, 그럼 내년 지방선거에서 자유한국당 서울시장 선거는 어렵다고 좀 보시는 거군요.
아, 지금 같아가지고 뭐 당연히 어렵죠.
음, 그렇게 보시는군요. 네, 아유.
아니, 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나만 그런 게 아니라.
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정두언 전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앞으로도 종종 이 시간에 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예, 네. 글쎄요.
네. 그 이전 대통령의 출국 직전에 감정풀이 정치보복 언급했는데, 그러면 정 전 의원님도 일리가 있다고 보시는 거군요.
네. 그런 측면이 있죠. 저 그러니까 이제 이명박 대통령 재임 중에 노무현 대통령이 수사 갔다가 이제 사실 돌아가셨잖아요.
음, 네네.
그러니까 이제 다 감정이 있을 수밖에 없죠. 근데
음,
감정으로 국정을 운영한다는 거는 사실 뭐 그것도 옳지는 않은 거죠.
네. 그 이전 대통령의 발언으로 보면 일단 군과 국정원의 정치 개입 의혹을 전면 부인한 걸로 봐야 되나요? 어떻게 보세요?
일단 부인하겠죠. 그리고 정치 개입을 했는지 이제 그거는 나도 모르죠.
네.
그렇지만은 뭐 나 했다 그러겠어요. 했어도 안 했다 그러겠죠.
음,
근데 밝혀내기가 쉽지 않아 보인다 이거죠.
네. 그 이전 대통령이 불법까지 저질러 가면서 박근혜 대통령 당선을 도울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. 이건 어떻게 보셨습니까?
제가 알기로도 박근혜 대통령을 좋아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늘 저 사람은 대통령이 돼서도 안 되고 될 수도 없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, 음,
네. 바레인에 있는 이명박 전 대통령은 지금 어떤 심경일까요? 정말 검찰 포토라인에 서게 될까요? 이분의 입장이 매우 궁금해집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의 참모였다가 오히려 사찰을 받았던 분인데요. 정두언 전 의원 연결해 보겠습니다. 정두언 전 의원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. 가톨릭 평화방송에 무려 육 년 만에 나오셨습니다.
네, 그랬어요.
네. 청취자들에게 인사 한 말씀 해주실까요?
네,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입니다.
네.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, 요즘 의원님 많이 하시는 말씀대로 정말 종친 겁니까?
네. 아니, 뭐, 적폐청산이란 말은 사실 말 자체가 거부할 수 없는 말이긴 하지만, 또 지금 그 일들이 또 정치보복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.
네네.
그래가지고 지금 코너에 몰려 있죠.
네. 네.
그러니까 이제 목표가 결국 엠비를 포토라인에 세우는 것이 최종 목표인 것처럼 느껴지거든요.
네.
결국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.
아, 그럼 이 전 대통령이 검찰 포토라인에 언제쯤 서게 될 거라고 보시나요? 네, 언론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
네.
<laughs>
그런 얘기는 뭐 그냥 일고의 가치도 없는 얘기고요.
네. 그렇게 보시는군요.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이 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해외 비밀 계좌 의혹을 제기했는데 혹시 이 부분은 들으신 내용이 있나요?
그것도 뭐 주진우 기자가 이제 자기가 뭐 눈으로 봤다고 그러고 다니니까.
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네.
예, 근데 이제 그것도 좀 이상한 게 그렇다면 이, 저 이명박 대통령 측에서 저 사람 엉뚱한 소리 하고 다닌다고 그러고 이제 뭘 걸든지 해야 되는데 또 가만히 있어요.
대응이 없었어요.
예, 그것도 좀 이상해요.
그러면 뭔가 좀 혐의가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걸까요?
그런데 이제 대통령 재임 중에 이명박 대통령 경우 이제 다스에서 그, 그 김병준한테 돈을 받아냈거든요.
네. 네네.
피해자들 많은데 그 사람들은 하나도 못 받아냈는데 다스만 유독 백사십억이라는 돈을 받아내는데 제가 그 당시에도 그렇게 느꼈어요.
그랬습니다.
아, 이건 너무 정말 이 정권에서 벌어진 일 중에 가장 치졸한 일이 될 것이다. 뭐, 그건 뭐 그걸 꼭 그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그걸 그렇게 받아내야 되는 건지.
음,
그래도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되는 것보다 박근혜 대통령이 되는 게 낫겠죠. 사후를 생각하면.
보수 정권이.
결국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도울 수는 있는데 예를 들면 원세훈 원장 같은 경우는 그 자기가 이제 또 보시, 자기 보신을 위해서 또 그렇게 했던 측면도 있는 것 같고요.
네.
왜냐하면 다음 정부에서도 뭐 좀 자기도 뭐 좀 해보든지 살아남든지 이제 하려고 그래서 무리했던 게 있고.
네. 네.
그런데 일단 김관진 장관 얘기도 기무사 인원을 늘리고 사람을 뭐 우리 사람을 뽑아라 이 말 갖고 구속시키고 뭐 그러기에는 좀 엉성하죠.
네. 음.
약하죠.
음, 아직은 뭐 더 증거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구속까지는 힘들다고 보시는 거네요.
네.
네. 그 이전 대통령은 자신이 박근혜 정권 블랙리스트 희생자라는 주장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박근혜 정권 당시에 모 가수가 청계천 아리랑을 부르려고 했더니 청계천이라는 단어를 빼고 노래하라는 지시를 받았다. 결국 자신도 피해자라는 주장입니다. 이건 어떻게 보세요?
<laughs> 뭐 무슨 얘기죠, 그런 얘기. 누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? 너무나 치, 치졸한 얘기 같은데요.
뭐,
근데 지금 아직은 뭐가 약해요.
아, 그렇게 보세요.
아직 뭐 딱 떨어진 게 안 나와요. 뭐 무슨 군 기무사 뭐 댓글 사건 때문에 김관진 장관 구속됐지만 구속영장에도 엠비 관련은 빠졌거든요.
어, 네네.
그러니까 아직 뭐가 이제 딱 이렇게 걸린 게 아직 안 나오는 거죠.
네. 네. 아직은 조금 더 혐의랑 이런 증거가 더 구체화돼야 된다고 보시는 거죠?
근데 쉽지는 않아 보여요. 뭐냐면 그분은 워낙 또 조심스럽고 또 치밀한 분이라서 그렇게 쉽게 이렇게 뭐 이렇게 엉성하게 일을 하지 않거든요.
아, 네. 아, 검찰 수사가 관건이겠네요.
아니 그 검찰 수사라는 게 뭐 죄가 있으면 이제 그걸 처벌하는 건데 뭐 그냥 그걸 다 뒤져가지고 이렇게 뭐 하는 것도 좀 이상해요. 표적 수사같이럼 보이고.
음. 근데 또 잘못이 있으면 처벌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글쎄요. 그런데 그런 식으로 하면은 전직 대통령 중에서도 살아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명박 대통령을 뭐 옹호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런 일들은 무슨 정권 때마다 벌어졌던 일이거든요.
어, 네.
그러니까 이런 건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.
네.